은혜로운 찬양 영어로 쓰기 일곱 번째 찬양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오늘 은혜로운 찬양 영어로 쓰기 일곱 번째 찬양으로 준비했습니다. 영어로는 Day by Day인데요. 정말 유명하고 은혜로운 찬양입니다. 자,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는 후렴입니다. 3단계, 4단계로 나누어서 오늘 공부하겠습니다. 1단계 공부하겠습니다. Day by day, 날마다, and with each passing moment, 숨쉬는 순간마다. 전치사 with는 뭐뭐 함께, each는 각각인데요. Passing moment, 지나가는 순간입니다. Passing, 지나가는, moment가 순간이죠. 그래서 각각의 지나가는 순간과 함께, 그래서 숨쉬는 순간마다로 했습니다. 미리 말씀드릴 게 있는데 영어 가사랑 한글 번역하고 1대1 매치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한글 가사도 워낙 좋기 때문에 그대로 제가 쓰는 것입니다. Strength I find, 내 앞에 to meet my trials here, 어려운 일을 보내. 자, 일단 영어부터 설명을 드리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Strength I find는 힘을 내가 발견한다, 이제 그런 말이죠. 근데 무슨 힘이냐면 4번 to meet my trials here. Trial은 시련입니다. 자, 여기에 나의 시련들을, 자, meet가 만나다 그러지 마시고 이겨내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대처하다, 이겨내다. 그래서 내 시련들을 이겨낼, 대처할 힘을 나는 찾는다. 이게 영어 가사고요. 한글 가사는 조금 달리했습니다. 그냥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로 했습니다. 그 영어 가사로는 나의 시련들을 이겨낼 힘을 내가 찾는다. 이제 이런 표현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차이가 좀 있습니다. 자, 1단계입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Day by day and with each passing moment, strength I find to meet my trials here.
Day by day and with Each passing moment, strength I find to meet my trials here.
자, 2단계 공부합니다. Trusting in, 그러니까 신뢰할 때, 맡길 때라는 의미입니다. Trusting in my father's wise bestowment. 주님 앞에 이 몸을. 굉장히 어려운 단어 나왔습니다. bestow가 주다라는 동사고요. 명사형 bestowment, 주는 것, 호의를 말합니다. 그래서 나의 아버지의 현명하신 호의에 나를 맡긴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는데요. 한글 가사는 그냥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라고 했습니다. Trusting in my father's wise bestowment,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I've no cause. 자, 슬픔 없네. Cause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I've는 I have의 준말이죠. 그래서 난 이유가 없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슬픔 없네는 이제 그냥 이유가 없습니다 라고 해주세요. For worry or for fear. 자, 걱정이나 두려움에 대해서 이유가 없습니다. 자, 한글 가사로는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로 했습니다. 조금 그 해석상의 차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I've no cause, 이유가 없습니다. For worry or for fear. 그러니까 걱정하거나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2단계입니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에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Trusting in my Father's wise bestowment, I have no cause for worry or for fear.
Day by day and with each passing moment, strength I find to meet my trials here. Trusting in my Father's wise bestowment, I've no cause for worry or for fear.
다음으로 3단계 공부하겠습니다. 영어 찬양이 그렇게 배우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다만 그래도 꾹 참고 배워놓으시면 나중에 노래 부르실 때 정말 좋습니다. He whose heart is kind. 주님의 그 자비로운 Beyond all measure. 손길. 자, 이쪽이 좀 어렵습니다. 자, 일단 beyond는 넘어서란 뜻입니다. Beyond. Measure가 측정인데요. Beyond all measure는 모든 측량하는 걸 넘었다. 그래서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의 수고입니다. 자, 굉장히 어렵습니다. Beyond all measure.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그 앞에가 문제입니다. He하고 whose heart에서 whose가 문제거든요. 여기서 W는 대문자로 쓴 것이 이제 주님을 가리키는 거니까 대문자로 썼고요. 그분의 마음이 친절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1번, 2번이 다 주어고요. He를 설명하는 게 whose heart is kind beyond all measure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마음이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친절한 그분 주님, 이런 뜻입니다. 다시요. He를 다 수식하는 겁니다. 여기가 전체 주어고요. 그분이 누구시냐면 그분의 마음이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자비로우신 그 주님, 이렇게 돼야 됩니다. 한글 번역은 그냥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로 했는데요. 일단 영어랑은 맞지는 않습니다. Gives unto each day. 항상 주시도다. 그러니까 매일 each day 이게 주시는 겁니다. Gives unto는 to를 갖다 옛날 표현으로 이렇게 쓴 겁니다. 그냥 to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주어는 누구입니까? He입니다. 주님이시고요. 이제 동사가 이제 나온 겁니다. 주십니다. Unto, 뭐 우리에게 주신다. 뭐 그런 게 좀 생략이 되어 있는 건데요. 우리 주십니다. 매일 주십니다. 그래서 항상 주시도다. 자, 이쪽도 어렵습니다. 자, 무엇을 주시냐면 what he deems best. 그러니까 좋은 것인데요. 이게 deem이 생각하다입니다. 그분이 생각하기에 최고로 좋은 것. 그분이 생각하기에 최고인 것을 날마다 주십니다. 이제 그런 표현입니다. 상당히 어렵습니다. 여기서 what은 뭐뭐 하는 것이고요. 이제 그분이 생각하기에 최고로 좋은 것을 매일 주십니다. 자, 3단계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He whose heart is kind beyond all measure gives unto each day what he deems best.
Day by day and with each passing moment, strength I find to meet my trials here. Trusting in my Father's wise bestowment, I've no cause for worry or for fear. He whose heart is kind beyond all measure gives unto each day what he deems best.
자, 마지막 4단계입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Lovingly, 사랑스레. Lovingly는 사랑스레란 부사입니다. Is part of pain and pleasure. 아픔과 기쁨을. Pleasure는 기쁨이죠. Pain은 고통입니다. 아픔이 되겠습니다. 그것은 아픔과 기쁨의 부분이다. 이런 표현인데요. 그냥 아픔과 기쁨으로 했습니다. Mingling toil, 수고와 toil은 수고이고요. mingle은 섞다라는 동사입니다. 자, mingling toil, 수고를 섞습니다. 그런 말인데요. 자, 뭐와 섞을까요? 전치사 with랑 같이 씁니다. Peace and rest, 평화와 안식을. 자, peace가 평화이고요. rest는 안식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mingle A with B, A를 B랑 섞다 이제 그런 표현인데요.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이제 섞습니다. 이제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4단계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Lovingly is part of pain and pleasure, mingling toil with peace and rest. 오늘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조금 어려웠는데요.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복습은 시간 관계상 생략을 하겠습니다. 저는 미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원어민 찬양 처음부터 끝까지 듣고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샬롬.
Day by day and with each passing moment, strength I find to meet my trials here. Trusting in my Father's wise bestowment, I've no cause for worry or for fear. He whose heart is kind beyond all measure gives unto each day what he deems best. Lovingly is part of pain and pleasure, mingling toil with peace and rest.